안녕. 이거랑 여러분들이 보셨던 것들, 그리고 어제 그렸던 거예요. 오늘도 그냥 꽃을 그릴게요. 제가 주로 하는 거는 네, 연필로 스케치를 해줍니다. 이렇게 한 것 같아요. 노래라도 틀까요? 지금 좀 부담스러운데? 여러분들이 뭘, 뭘, 뭘 듣고 싶- 싶으세요? 뭔데 왜, 나 왜 떨어? 정신 차려 현진아. 저는 정말 간이 스케치를, 스케치를 한번 이렇게 해줍니다. 저는 원래 수채화는 하면서, 하면서 그냥 <laughs> 생각나는 대로 그리고, 그리고 있기 때문에 댓글이 안 보여. 저는 그 수채를 할 때 연필 심에 이렇게 묻어있는 것들이 물에 닿으면 까맣게 변해갖고 그런 걸 별로 안 좋아해서 좀 한번 밀어주겠습니다. 연하게 보여야 좀 끝에가 아, 지우개 똥이냐고? 아니요, 이거 <laughs> 지우개 똥 아니에요. 슬라임 아니에요. 맛있진 않아요. 그냥 아무것도 안 돼 있는 그런 붓으로 색깔 정리를 좀 해줍니다. 얇은 붓으로 디테일하게 들어가줍니다. 아, 나 너무 혼잣말이, 혼잣말 너무 많이 하는데? 혼잣말을 해야지, 현진아. 무슨 소리를, <laughs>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? <clears throat> 어, 나 이거 물 마실 뻔했어. <laughs> 갈색이 사실 갈색이 아니야 지금. 남색이랑, 아, 남색 아니지? 아, 이거 내가, 나 진짜 기억력이 너무 안 좋아. 갈색이랑, 아, 또 보라색. 이게 보라색, 파란색. 피지 않은, 만개하지 않은. 내가 손이 더러워진 이유를 여러분들이 아시겠죠? 진짜. 아! <laughs> 나 좀, 좀 가만히 있어, 현진아. 물이 묻었잖아. 이럴 땐 내 손에 물감이 묻어있었잖아. <laughs> 아, 여러분 혹시 괜찮다면, 아니야! 손을 씻고 오려고 그랬는데 괜찮을 것 같아. 현진아, 제발 앞으로는 스케치를 꼼꼼히 하자. 그쵸? 잘 어울려죠? 잘 어울려죠? 그지?
맞는 말은 필수 이 모든 일의
현진아, 붓 좀 예쁘게 쓰자. 음. 다음엔 또 다른 걸로. 이거는 조만간 다 그려서 버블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됐나요? 이거 맞아? 이 여러분들의 감성과 어울리는. 네. 이거만 정리하고 잠깐만 좀만 기다려줘요, 여러분. 묻을 뻔했어. 천천히, 천천히.